4월 총선 관심 지역을 소개하는 민심 2024 격전지를 가다 첫 순서입니다. 오늘은 먼저 경기 성남분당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광재와 안철수 두 중량감 있는 인사에 류호정 전 의원까지 합류한 가운데 재건축 이슈가 표심의 주요 변수로 꼽힙니다. 박광렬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 경기 성남분당갑입니다. 화면 오른쪽으로 보이는 아파트는 1기 신도시 분당, 그리고 길 하나만 건너면 2기 신도시 판교가 시작됩니다. 그만큼 현안도 많고 성남 시민보단 분당과 판교 주민 정체성이 상대적으로 더 짙다고 평가되기도 합니다. 여야 거물의 맞대결이 성사됐습니다. 도전자는 원조 친노 민주당 이광재 전 국회 사무총장입니다. 정치적 기반인 강원을 뒤로 하고 험지 출마를 자청했습니다.
제가 이광재라고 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봐 주세요, 저를.
네, 알아요. <laughs>
청와대 국정상황실장과 강원도지사 등 풍부한 정치 경험을 내세웁니다.
법은 여야가 함께 통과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야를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정치력은 역시 제가 한 수 위라고.
이를 막아내야 할 현역, 여권의 잠재적 대권 주자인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입니다.
안철수는 안철수.
예, 맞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나 못 찍었는데. 질문을 잊어버렸어요. <laughs>
높은 대중인지도가 강점으로 꼽힙니다.
창업을 하고 경영을 했습니다. 사실 그때 2년만 하라고 뽑아주신 건 아니지 않습니까? 6년을 생각하고.
지역구가 갑을로 나뉜 2000년 이후 성적표를 보면 6승 1패로 보수정당 우세. 그러다 2016년 총선에서 민주당 깃발이 처음 꽂히고 지난 총선 땐 1%포인트 차이도 나지 않는 초접전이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 보궐선거에서 안철수 후보가 모든 동을 싹쓸이하며 25%포인트 넘는 격차로 승리해 보수 강세 지역임을 재확인했습니다. 선거 최대 이슈는 단연 재건축 문제입니다. 이 평범한 논밭에서 1989년 1기 신도시 지정과 개발, 이후 천당 아래 분당이란 별칭도 생겼지만 수십 년 세월이 흐르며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1기 신도시를 통틀어 가장 먼저 조성된 분당 시범단지입니다. 무려 7,700여 세대 규모인데요. 어느덧 입주 30년을 넘겼습니다. 이광재 후보는 과거 혁신도시 추진 경험을, 안철수 후보는 힘있는 여당 후보론과 속도전을 강조하며 표심을 공략합니다.
기업도시나 혁신도시나 세종시나 이런 도시를 기획하고 이 시범 단지가 있는 그 아파트로 이사를 했거든요. 결국 그분들이 어떻게 사는지 애로가 뭔지 이런 걸 알아야 재건축에 진정성 있게 대할 수가 있다.
국토부 장관 그리고 또 용산의 그런 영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15년 걸린다고 하는데 아이들 그 학교 문제도 있기 때문에 10년 내로 단축할 수 있도록.
여기는 게임, IT 기업, 각종 스타트업 등이 밀집한 판교 테크노밸리입니다. 이 젊은 표심 잡기 역시 이 지역 선거 승패를 가를 주요 변수 가운데 하나로 꼽힙니다. 판교 신도시 지역은 2년 전 보궐선거에선 국민의힘, 그전 두 차례 총선에선 민주당 손을 들어줬을 만큼 지역구 내 상대적 경합지로 꼽힙니다. 주민들의 바람도 실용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젊은 분들도 많고 가족 단위로 많이 이제 놀러 오시고 시민들의 안전을 많이 챙겨주시는 분이 총선에.
맞벌이하는 부모님들도 많기 때문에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 부담 없이 맘 편히 맡길 수 있는.
안철수 후보는 IT 전문가, 창업가 등 경력을 부각하며 판교를 한국의 실리콘밸리로 육성하겠다는 공약으로, 이광재 후보는 지역 내에서 일과 거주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직주 근접 인프라 확충을 내세워 표심을 파고듭니다.
교육기관과 연구기관이 우리가 부족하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판교에도 영재고를 유치할 수 있도록 과학기술부와 긍정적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가까운 곳에 큰 평수가 아니더라도 그 수많은 개발자는 밤새워 일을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젊은 벤처 기업인들이 맥주도 마시고 토론하고 이런 주거단지와 이런 좀 활력이 있는 단지를 만들어 달라는.
여기에 21대 국회 최연소 류호정 전 의원의 출마도 눈에 띕니다. 정의당 출신이지만 중도 개혁 보수를 표방하는 개혁신당 간판을 단 만큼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성남에서 떼어내 분당시를 만들고 분당시에 판교구를 신설하자는 공약을 앞세워 지지를 호소합니다.
골목골목 잘 알고 사랑할 수 있는 도시에서 출마하는 게 저는 지역 유권자분들께도 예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3지대를 튼튼하게 만들어줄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시민들이 분당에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보수 강세 굳히기이냐 4년 만에 재탈환이냐, 수도권 교두보 마련에 중요한 분당갑 빅매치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YTN 박광열입니다.